안녕하세요 여러분, 저는 징몽티비의 징몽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징몽티비 멤버 안경모찌입니다.
네, 오늘의 게임은 무엇인가요?
오늘 게임은 좀 길지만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파파야의 피자 가게 탈출입니다.
맞습니다. 자, 오늘 안경모찌님 절대 죽으셔더라도 절대 죽으려더라도 같이 가셔야 돼요. 알겠, 아시겠나요?
네, 일 인칭으로 해두세요. 이거 일 인칭 맵이에요.
알아요. 절대 갑시다. 일단은 이게 진짜 재밌어요. 봐봐요. 지금은 이게 이게 겁나 재밌어요. 제가 이 게임을 미리 해봤어요.
네, 해봤어요.
오세요.
어,
이거 소리가 좀 무섭거든. 갑시다.
어, 이거 밟으면 없어지는 거예요?
알아요. 자, 여기는, 여, 자, 여기 삼 인칭 하는 게 좋아요.
아, 삼 인칭이요?
네.
약간, 어, 방금 나 워로프. 어, 아니, 님 뭐예요? 왜, 왜, 같이 가십시오.
아, 아니, 근데 여기가
못 가요.
제가 제일 싫어하는 부분, 제가 제일 무서워하는 부분이에요. 어디로 가야 되는지 시범 보여주세요.
아, 이거, 이거, 이거 약간 일 인칭 말고 저만 따라올래요?
네. 네.
일로 오세요.
따라 볼게요, 그냥. 볼게요, 그냥. 아, 피자만 따라가면 되나요, 이거?
네, 피자 따라가면 됩니다.
씨, 겁나 무서워. 제가 가장 싫어하는 부분.
그냥 쭉 가면은 약간 있어요?
왔어요.
금방 왔네.
아!
아, 나 무섭다.
갑시다.
이거 약간 일 인,
점프! 여기는 일 인칭이 좋아요. 어?
아, 그렇습니다.
기다려주세요.
여기는 됩니다. 잘 가고 있을게요. 이거 서로 통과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봐봐요.
잠시만요. 제가 여기 위에서. 네.
제가 비켜봐요. 좀 앞으로
잠깐만요. 파멸이 다가오고 있, 어?
가요. 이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요. 님 머리. 그래서 이거 밀쳐지거든요. 올라가 봐요, 지금.
아, 맞네. 이렇게 밀쳐지네.
네. 어, 올라가 봐요, 제 머리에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징몽티비의 아키모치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징몽티비 징몽입니다. 자, 피자 가게 사장님 파파님. 저희, 저희 유튜브 구독해주세요.
아, 세랄레가 이거 귀신이네.
점프, 점프. 다음에 어떻게 돼요? 깜짝아! 다음에 저렇게 되는구나.
나 몰라. 아, 파파야에, 파파야가 거미가 되어서
맛보기를 한 거예요. 어? 여기가 어떻게 지나가나요?
이거 어떻게 지나가요? 아니, 이거 어떻게 지나가요?
어, 됐다! 저 왔을 때 기다릴게요.
이거 어떻게 가냐? 아,
얘가 그냥 거미줄 있는 거 그냥 지나가면 돼요. 밑에 거미줄 있는 거.
그래요?
아, 빨리 오세요.
잠깐만요. 아, 잠깐만요. 기다릴 수 없어요? 잠깐만요. 거미줄이 안 보였어요. 렉 걸렸어요.
저 조금만 가도 될까요?
네, 조금만 가세요.
감사합니다.
지금
이게 뭐지? 깜짝. 아, 오케이.
아니, 이거 어떻게 깨? 이거 일 인칭으로 해야지. 이거 일 인칭으로 하면 되나요?
아, 아, 이렇게 해서 해도 죽구나.
어, 뭐야? 깜짝이야. 저기 님!
왜요? 오세요? 그거 밟으시면 안 됩니다.
처음에 검은색만 밟고 가는 줄 알았는데. 아, 이거 옛날에 엄청 많이 해봤. 오!
왜요?
걸렸어. 저기요, 가지 마요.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 아이씨. 왜 이러. 아니, 자꾸 이거 밀쳐지니까 뭔가 답답하다.
그는 여기 있습니다. 아, 여기 또 만났네.
뭐요?
먼저 가실래요?
피자 따라가는 사람. 사이코, 사이코, 사이코. 이거 그냥 얘가 나보다 빨라요.
아, 깜짝아!
봤어요?
네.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.
기다리고 있어요.
네.
어디 계신 거예요?
빨리 오세요.
오케이. 아니! 아니! 이거 정말 무서운데요? 아, 이게 따위해야 되는구나.
형님, 저기요.
성공! 탈출할 수 없어요.
그런데 이걸 어쩌나 탈출.
잠시만요, 여러분. 이게 진짜, 여러분, 이게 진짜, 진짜 무서워요. 아! 왜 밀어요?
아니, 이게 나의 사람이라. 솔직히 이거 겁나 쉬운데.
아니, 근데 이거 진짜 겁나 떨려요. 겁나 무서워요.
이거 여기 이거 하얀색 쪽으로 오지 마세요. 아, 떨린다는 사다리.
Hello!
이거 닿으면 안 돼. 사다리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? 올라가서 이쪽으로 아니구나.
에?
이쪽으로 올라가서 그거잖아요. 이거 여기 하고 위에
오케이 올라가면?
사다리구나. 여기 아니에요. 그리고 이거 뼈 닿아도 돼요.
갈퀴를 찾으래요.
갈퀴? 갈퀴? 갈퀴가 뭐예요?
그니까요. 갈퀴가 뭐예요?
그냥 대충 수상해.
아! 찾았어요, 이거, 이거. 찾았어요.
저걸로 이거를 부시는 거구나. 이렇게.
에?
이거 문 갈퀴 들고 문 부시 이거 문 클릭하면 돼요.
그럼 제가 갈퀴를 찾아서 들었거든요. 그런데요, 갑자기 갈퀴가 사라졌어요.
아, 그거 원래 그래요. 일단 여기 문 클릭해봐요.
됐나? 됐다.
죠?
왜, 왜 안, 안 가져요, 이거? 됐다. 싫어? 뭐야, 왜 하늘에서 왜 공중부양하고 계세요?
님도 왜 땅을 하...
이 올라오시고. 감사하고. 아, 마지막에 점프해야 돼.
아, 점프하면 죽어요.
그 이게 열렸을 때 지금 가지 말고. 바로. 오케이. 아, 깜짝아.
아, 저거.
이거 일 인칭으로 하면 안 돼요.
삼 인칭, 삼 인칭.
기다렸다가 올라갔을 때 기다려. 이것도 기다렸다가 <laughs> 아니, 안 밀었다고요.
외밈!
제발 죽어라.
성공이 할 수 있었는데.
아, 성공할 수 있어.
아?
오케이. 아, 사실 아까 제가 깼는데 이 저기 징징몽님이 죽으셔서
어, 바, 뭔 소리예요?
날 렉 걸렸다. 재설정할게요. 어, 됐다.
깜짝아. 성공인 아니, 저 성공이잖아요.
아, 아니 이건 성공인데 아, 닿지도 않은 걸 왜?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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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
아니, 저 닿지도 않았는데.
아니, 닿지도 않았는데 왜? 도대체 왜, 왜 그러는 거냐?
성공!
성공! 뭐?
공주씨, hello.
징징몽님? 지, 지봉.
공주씨.
음. 어.
안 돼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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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? 아, 이거, 어, 이거 운동 되겠다.
에?
운동. 운동, 러닝. 어? 클리어. 자, 친구가 기뻐하는 일이라면 뭐든지 할 수 있어. 점프, 점프. 아, 나도 님이 죽으셔서 나도 죽었어. 아씨, 나도 도망을 나도 처음부터. 혹시 성공하셨나요?
아니요. 아, 이게 겁나 조용하네.
이거 끝에, 끝까지 와서 러닝하면 돼요.
아니, 저 점프했잖아. 왜 안 되는 거야?
다시 돌아가세요.
아,
다시 한번 해서.
아, 반대구나.
아, 깼어요?
깼어요.
깼어요? 저도 이제 깹니다. 사실 이거 깨기 장인. 인내심입니다, 인내.
빨리 오세요. 어디에요?
아니, 내가 님 기다려줬잖아. 아, 저 인형들 진짜.
님 왜 이렇게 느리셈?
아니, 내가 너 기다려줬다고요. 아, 진짜 기다려줘. 아, 진짜. 와, 진짜 그만하자고. 와.
아, 죄송해요. 자, 오늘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, 시간을, 아니, 나도 양심해봐.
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몽티비의 징어몽이었습니다. 안녕.
지금까지 앙증이었습니다. 바이바이.